야고보 4장 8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가까이 하라, 이 구약의 그 원문 히브리의 말은 이 다바크란 의미는 달라붙다, 매달리다, 깍 붙잡다, 친근히 하다 뜻이 있어요. 그리고 신약 이 야고보서에 말하는 이 가까이 하라 이 말은 헬라로 야다, 손을 내밀다. 여러분, 정다운 사람, 사랑스러운 사람, 좋은 사람하고는 손을 내밀잖아요. 악수를 하잖아요. 근데 원수 같은 사람한테는 그 악수를 안 하잖아요. 미운 사람한테 악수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손 내밀 의미도 없어요. 정말 이 가까운 사람하고는 이렇게 손을 잡고서 이렇게 더 가까워지고, 이게 야다. 다시 말해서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께 손을 내밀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의 손을 붙들어 주리라. 성경의 믿음의 인물들의 특징이 있다면 모두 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하나님을 가까이 했던, 하나님께 손을 내밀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손을 내밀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마귀는 우리를 멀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지 않으면 마귀가 우리를 붙잡으려고 해요. 그래서 마귀에 의해서 막 조종을 당해요. 그래서 7절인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해주겠다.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사탄은 어떻게 하든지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을 원치 않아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아담 하와가 가까이 지낼 때, 손잡고 지낼 때 사단이 나타나서 하나님과 손을 끊어버리잖아요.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게 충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추방당해요. 사단의 특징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이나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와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자신이 친히 우리의 모든 죄악의 짐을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 화목케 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깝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고 죄 용서를 받고 천국에 갈 수 있는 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10년 전이나 20년 전, 아니 반세기 전에 비하면 엄청난 지식의 수준, 문화적인 수준, 교육 수준, 생활의 수준, 의학의 수준, 과학의 발달을 갖고 왔어요. 옛날보다 우리는 삶이 풍부하게 산다는 거예요. 생활용품도 다양하고 문화시설도 편리하고 우리의 환경이 옛날에 비하면 엄청나게 좋았어요. 손에 모두 다 핸드폰 이런 거 다 들고 있잖아요. 먹을거리도 풍요로워졌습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더 먹고 싶어도 그 배가 용량이 적으니까 못 먹을 뿐이지. 음식점에 가면 그 먹고 남는 그 음식물 쓰레기가 엄청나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풍요롭게 살면서 오늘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더 불만이 많고 불평이 많다는 것입니다. 배고팠던 시절, 힘들었던 시절, 정말 보릿고개 넘어가는 그런 우리 선조들의 그 시대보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입에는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 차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배웠고 많이 가졌고 더 좋은 환경에서 멋지게 살고 있어요. 이렇게 여름에는 에어컨도 나오고 겨울에는 따뜻한 온풍기로. 근데 삶은 더욱더 한폐해져 가고 있다. 오늘날 왜 자신들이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자신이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소중한 것을 가까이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에 늘 불만이 가득 차다는 거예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내 영혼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가장 소중한데 그분을 잃어버리고 그분과 떨어져 있고 그분을 멀리하니까 우리 인생은 늘 텅 빈 그런 삶, 허무하고 뭔가 불만족하고 그래서 불만이 가득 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은 우리 모두에게는 행복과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그 당시에 흩어졌던 신앙생활 믿음으로 하다가 전부 다 핍박을 받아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 흩어진 그 성도들에게 야고보 사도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자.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가까이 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새로운 행복의 꽃이 피고 감사로 충만하게 될 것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4장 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래서 오늘 말씀 본문의 중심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길 원한다는 것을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시편 73편 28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 우리는 가까이에서 손해 볼 것도 많습니다. 사단을 가까이 하면은요 100% 손해를 봅니다. 도둑놈, 쓰리꾼, 사기꾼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면 100% 손해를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면 반드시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성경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지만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함으로 그 골리앗이란 그 장수를 넘어뜨리는 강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시편 23편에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나니, 하나님이 내 가까이 하시나니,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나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나의 삶의 인도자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고 내 부족함을 만족하게 채워주시니 나는 행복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미국의 어느 다이빙 선수가 올림픽에 나가는 그 선수가 있었는데 잠이 오지 않아서, 이제 수영 선수가 잠이 오지 않으니까 오늘날처럼 이 무더운 여름밤에 이제 홀로 수영장 다이빙 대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밝은 달밤에 달이 휘영청 밝으니 그는 준비 체조 운동을 할 겸해서 두 손을 벅 벌리는 것. 근데 갑자기 달빛에 자기 그림자가 그 수영장에 비춰지는 거죠. 그러면서 꼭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처럼 그렇게 보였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형상으로 다 비춰졌다는 거예요. 갑자기 이 선수가 예전에는 내가 신앙생활도 잘했고 교회도 잘 다녔고 찬양도 하고 그랬는데 자기가 선수 생활 하다 보니까 훈련받다 보니까 어느 날 그 교회에 나가는 것도 게을리하고 말씀도 보지 않고 하나님과 멀리 떨어졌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기의 모습 뒤에 그 십자가 형상으로 보이는 그것을 보면서 이 선수가 찬양을 해요. 찬송 144장에 보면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성찬식을 불렀던 그 노래가 생생하고 또 순간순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불렀던 이 찬양이 그냥 갑자기 입에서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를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이 찬양을 부르는 순간에 누군가 자기 손을 꽉 붙들면서 끌어내리는 느낌을 받았다는 거예요. 다이빙대에서 다이빙을 하기 위해서 준비 체조하다가 자기가 찬양을 부르는 가운데 그래서 자기가 섬찟해서 다이빙을 하지 않고 계단을 한 계단 두 계단 내려오다가 보니까 그 수영장 바닥에 물이 싹 빠졌다. 수영장 청소를 위해서 관리인이 밤에 누가 운동을 하겠냐고. 그래서 수영장 청소를 위해서 물을 뺏는 시간에 자기는 잠이 오지 않아서 마음이 공허해서 다이빙을 하고 수영 선수니까 수영을 할까 싶어서 다이빙대에 올려서 내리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자기 눈에 그 달빛에 비친 그 양팔을 벌린 그 그림자가 십자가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찬양하고 은혜를 받고 내려와 보니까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수가 수영장 바닥에 무릎을 꿇고 정말로 내가 그동안에 하나님께 멀리 떨어졌던 자신의 신앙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그런 선수가 되었다는 간증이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은혜를 사모하게 되면 우리 인생에 내가 알지 못하는 순간적인 판단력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능력이 있어요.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 이럴수록 하나님을 더 가까이, 이것이 우리 인생의 능력이고 축복이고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통로인 줄 믿습니다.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선교하던 선교사 스미스 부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번은 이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그 선교를 하는 동안에 지역 풍토 음식에 익숙하지 않아서 심한 위경련과 위장장애를 앓게 되었습니다. 먹으면 설사를 하고 먹으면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아프리카 음식이 어찌 속에 잘 받겠습니까? 근데 그런 위장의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설상가상으로 이 본국에서는 선교 헌금을 보내지 않는 거예요. 파송했던 교회들이, 후원했던 사람들이 선교 헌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교사님이 뭘 먹고 싶어도 약을 치료받고 싶어도 돈이 떨어지니까 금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동 한 달 동안에 그냥 이 선교사님이 먹을 것이 없으니까, 양식이 없으니까 금식을 한 거예요. 그리고 한 달 후에 송금이 들어왔고, 그러면서 간신히 몸을 추스리면서 치료를 받고 그 후에 안식년이 되어서 본국으로 이 스미스 부부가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본국에 돌아와서 이제 건강검진을 하는 동안에 의사 선생님에게 이렇게 말해요. 제가 한 달 전에 이렇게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선교 생활하면서 이렇게 위장의 고통을 당했다고. 그래, 어떻게 됐냐고, 치료약이냐고. 그러니까 이 담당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웃으면서 말합니다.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와주셨군요. 선교사님의 그 당시에 위장장애가 일어났을 때에 다른 음식을 먹고 그래 했으면 참 위가 탈났을 텐데, 그는 최고의 그 치료약은 금식이었던 것입니다. 당신이 생수를 드시니 부드러운 음식을 조금씩 먹었기에 제대로 부인은 치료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본국에서 선교비가 안 들어올 때 얼마나 힘들고, 또 선교사라 가서 자기 몸이 아프고 이가 그렇게 고통당했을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마는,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는 그 위장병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송금도 끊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의 이 연약한 이 믿음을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최고의 약을 이 금식이란 이 물이었는데 나는 왜 돈이 없어서 병원을 못 갔냐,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지 못해서 참 그렇게 불평을 했었는데 하나님은 나를 정말로 잘 아시는 분이다 고 고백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때로 우리 인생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요셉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자기 인생의 환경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그 감옥에 들어가는 그곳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곳에 들어갔을 때 그가 원망불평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느니 그곳에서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런 역할의 문이 열렸다는 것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때로는 살다 보면 왜 길이 안 열리고 답답하고 이렇게 힘들까, 나를 이렇게 모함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있을까? 그러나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깊이 들어가고 감사하며 살아가다 보면 도리어 그것을 징검다리 삼아서 기적의 문, 축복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50장 8절에 보면 나를 의롭다 하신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설 자다. 나의 대적이 누구뇨? 내가 가까이 나올지어다. 내게로 가까이 나올지어다. 주 여호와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8장 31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하겠느냐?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내 인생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내 연약한 삶의 큰 능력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그 문학 작가, 우리가 잘 아는 도스토예프스키의 일화가 있습니다. 그가 1849년에 정치범에 의해서 그 사건에 연루가 되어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형을 받기 위해서 시베리아 수용소로 끌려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베리아 수용소로 이렇게 옮기기 위해서 그가 이제 열차로 호송을 가게 되는데요. 그 열차로 호송을 하는 과정 속에 조그만 역에 잠시 정차가 되었답니다. 그때에 어느 장교 부인이 도스토예프스키에게 작은 성경책을 손에 들려줍니다. 그러면서 이 장교 부인이 도스토예프스키에게 그럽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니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고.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그러면서 열차에 그 성경책을 전달해주고 이렇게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도스토예프스키는 시베리아의 이 정치범 수용소에서 이제 사형의 언도의 날을 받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때에 이 도스토예프스키가 불안과 공포, 두려움, 언제 처형될지 모른다는 이 고통 속에 그는 그 여인이 전해준 성경책을 읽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은혜가 되지 않더만 성경책을 한 장 한 절 한 구절 한 구절 읽어나가는 가운데 이 문학가였으니까 도스토예프스키가 또 책을 하나님이 책이니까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성경책을 읽다 보니까 은혜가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사야 41장 10절에 하나님이 자기에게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 박히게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리라. 사형의 행장에 죽음을 앞둔 이 도스토예프스키에게 이 도스토예프스키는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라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이라고, 하나님이 나를 이 죽음에서 나를 건져 주실 것이라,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황제의 특명으로 처형장에서 기적같이 살아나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 후에 그는 성경의 영감을 받은 하나님이 자기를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은혜의 영감으로 쓴 책이 죄와 벌, 가라마조프의 형제들, 위대한 작품을 쓰게 됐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의 어떠한 환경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는 환경을 볼 수 있으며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고 있는 그런 섭리를 발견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에 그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이 우리 인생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위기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역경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가까이 할 때 주의 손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 야다, 내가 하나님께 손을 내밀면 하나님이 손이 나에게 나타나 나를 붙들어 주신다. 이것이 야고보 사도의 말씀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연약한 손을 하나님께 내밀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십자가에 몸버려 주신 그분의 손이 나타나면 우리 인생에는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너희는 하나님께 손을 내밀라. 그러면 하나님이 네 손을 붙들어 주리라. 하나님이 너를 끌어주리라. 하나님이 너를 가까이 해주리라.
이것이 성경에 흘러 내려오고 있는 믿음의 선진자들이 은혜 받는 통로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각자의 모습은 다 다르고 처한 환경은 다르지만 어느 누군들 힘들고 어려운 것이 없겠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누구에게나 다 아픔이 있고 고뇌가 있고 인생에 어려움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남 모르게 흐르는 눈물, 남 모르게 아픈 그 가슴 답답한 그 사정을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오늘 우리는 야고보 사도가 쓴 이 서신서, 지금부터 2000년 전에 그 환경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신앙생활 하기가 정말 어렵고 힘들고 핍박받는 그 시대 속에서 야고보 사도는 말합니다. 그러나 더 큰 은혜를 주시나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욱더 큰 은혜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 전능자의 손이 나타나는, 주님의 치유의 손이 나타나는, 주님의 구원의 손이 나타나는, 우리의 인생의 환경에서 건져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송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고 허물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오늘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은혜 가운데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가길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고 아픈 것이 있고 상처가 있고 여러 가지 인생의 무거운 짐이 있지만 주님께로 우리의 손을 내밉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옵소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의 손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들의 아픔의 그 상처들을 치유케 해주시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결받을 수 있도록 능력의 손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 마음 중심에 찾아와 주시고 전능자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주셔서 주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답답하고 우리 마음에 문제가 있고 우리 마음에 간절한 소원이 있고 기도의 제목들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마음과 정성을 담아 이 시간에 우리의 육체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무더운 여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지치지 않도록 축복해 주시고 일터에도 직장에도 자녀들에게도 하나님 무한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뿐 아니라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고 새로운 사업터를 구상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가정에 한량없는 복을 내려주시사 좋은 길 열어주시옵소서. 환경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복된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축복해 주시고 은혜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 한국교회를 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행복한 한 주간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두 손 들어 축복해 주시옵길 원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